안녕하십니까. 노가다 TV 김목수입니다. 아, 여기는 지금 어, 집 앞에 어, 데크 깔라고 어, 기초 쳤습니다. 타일로 어, 할 겁니다. 어, 폼대다가 여기 이제 오에스비 합판을, 합판을 짜가지고 하니까 시간도 많이 걸리고 작업, 작업도 많이 길었습니다. 아, 계단 잘 나왔습니다. 김목수가 어, 열심히 나라시 했습니다. 열심히 사는 김목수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김목수한테는 컨텐츠 하는 거 큰 힘이 됩니다. 빵빵하게 했습니다. 아주. 계단 나라시 잘, 잘 나왔고, 여기는 장독, 장독대 아, 잘 나왔습니다. 아주 열심히 사는 김목수입니다. 여기, 여기는 시-, 시래기 다이 천이백에 육백 저기 됐습니다. 아, 똑같습니다. 열심히 사는 김목수입니다. 노가다 TV 김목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자 여러분 건강하십시오. 행복하시고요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